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이렇게 오전 아침에 산에 올라오는 게 한 11차 정도 됩니다. 제가 뇌출혈로 4년 전에 뇌출혈로 수술을 안 하고 퇴원해서 1차가 뇌출혈, 2차가 뇌경변, 3차가 뇌경변, 4차가 작년 11월 28일 뇌출혈, 그래서 4차에는 시술을 했습니다. 수술한 게 아니고 시술을 긁어내고 이렇게 건강을 회복하고 운동을 하면서 아침마다 이렇게 산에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어디냐면은 저 뒤로 보이는 게 관악산의 끝부분, 남극 쪽으로 끝부분에 삼성산입니다. 삼성그룹 할 때 삼성산입니다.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여기 매미 소리도 듣고, 뭐 저는 뭐 이 유튜브 할지도 모르고, 유튜브 할 줄 모르고 그런데 공기 좋고 이런 데서 한번 촬영을 해가지고 유튜브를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. 건강에 관한 제 의학 지식을 가지고 강의를 할 겁니다. 첫 번째 오늘 강의 주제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잠이 보약이다. 잠이 보약이다. 미인은 잠꾸러기, 뭐 이런 일상생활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과연 잠이 보약일까요? 어떤 사람은 잠을 많이 자면은 출세 없다, 출세할 수도 없고 잠자는 시간을 아껴가지고 활동을 해야 되고, 그렇게 성공한 뭐 대기업 사장님이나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런데 그런 것은 그분들의 말씀이고, 왜 잠이 보약이냐, 옛 어르신들이 얘기를 했을까요? 그것은 잠을 자는 동안에 내 인체에는 10,000명의 의사들이 나를 지키기 위해서 활발한 활동을 하면서 나를 지키기 위해서 내 몸을 치료를 합니다. 그래서 특히 뇌질환 환자분들은 잠을 많이 자야 됩니다. 잠을 많이 자야 되고, 저는 잠을 푹 자려고 합니다. 낮에 될 수 있으면 1시간 정도, 1시간이라도 한 10분 정도라도 잠을 자줘야지 몸이 개운한데, 낮잠을 즐겨야 되는데, 제가 이제 낮에 바쁘다 보니까 낮잠을 못 자면은 그날은 좀 몸이 컨디션이 힘듭니다. 힘드니까 그래서 특히 뇌 질환을 앓고 계시는 분은 특히 잠을 많이 자야 됩니다. 잠을 충분한 잠을 자야지 뇌 활성산소를 치유하는 뇌 면역세포가 잠을 자는 동안에 활성화가 되어서 건강을 지켜내는 겁니다. 그래서 내일은 밥이 보약이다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밥이 보약이다. 오늘은 잠이 보약이다가 미는 잠꾸러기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잠을 잘 주무십시오. 편안하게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.